안녕하세요, 두리아빠입니다. 오늘은 디그리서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하는데요. 어떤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자전거 정비하면은 degreaser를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다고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앞으로는 빼셔도 될 겁니다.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죠. 디그리서 뜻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네이버에서 degreaser로 검색을 해보면요, 그리스를 제거하다 이런 뜻인데요. 여기서 위에 연관 검색어를 보면은 이제 솔벤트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솔벤트라는 거는 이제 용제라는 뜻인데요. Degreaser에 들어가는 성분을 봤을 때 이게 유기화합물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제 유기용제라고 볼 수가 있는데, 물론 이제 디그리서 성분은 아주 다양하게 있지만 이제 결국 유기용제 범위 안에 거의 다 들어올 겁니다. 그러면 유기용제가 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인터넷에 유기용제라고 한번 쳐볼게요. 살펴보면 이렇게 나오는데 다 읽어보지 않아도 내용이 뭔가 불길해 보이죠. 좀 더 깊게 조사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대한 여러 가지 논문들이 참 많을 건데요. 이제 쉽게 검색이 되었던 이 논문을 보면요. 이 논문은 충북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작성한 논문입니다. 유기용제에 노출되는 근로자에서 흔하게 발생하는 질환은 다음과 같은 것이 있다. 1. 피부질환, 2. 급성 중추계 신경계 중독, 3. 만성 중추신경계 중독, 주변 신경계와 뇌신경에 미치는 유해효과, 심장에 미치는 유해효과, 간 손상, 신장 손상, 혈액질환, 직업성 암, 생식기계 독성, 이렇게 나열했는데요. 결론은 치료 방법보다 노출되지 않는 게 최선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위험한 물질이에요. 디그리서 제품에 보면 이제 간혹 천연 원료 사용, 무독성 이런 말들이 있어요. 이게 다 무슨 뜻일까요? 제가 보기에는 이 제품 말고 다른 것들은 독성이 있거나 합성 원료가 주재료일 수 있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어쨌든 위험하다는 건 알겠는데 자주 쓰는 것도 아니고 상관없지 않나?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역으로요. 저는 이게 왜 필요한지 물어보고 싶어요. 체인 세척이요? 그거 그냥 대충 닦아도 됩니다. 대충 자주 닦는 게 더 훌륭한 정비예요. 여기서 좀 자세하게 설명하면 좀 길어지는데, 혹시 이게 degreaser로 깔끔하게 체인 세척하고 물기 대충 닦고 하루 정도 놔둬보신 분 계신가요?
제가 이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했었습니다. 밤에 퇴근하고 와서 체인 세척하고 물길 탈탈 털고 헝겊으로 물기 깨끗하게 해주고요. 바로 oiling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그래도 남아있을지 모를 이제 물기를 아침까지 싹 말리고 이제 그런 다음에 oiling 했거든요, 아침에. 근데 아침에 보면은 녹이 나 있어요. 이게 그냥 휴지로 대충 닦아도 녹물이 나와요. 묻어 나와요. 근데 그때 생각이 든 게, 야, 이거는 뭐 정비를 한 게 아니라 이거 뭐 부식시킨 거 아닌가 싶은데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다시 안에까지 충분하게 oiling을 시키려면은 오일도 추가로 더 많이 필요해요. 디그리서로 이제 완벽하게 기름기를 제거하는 게 꼭 좋은 정비가 아니라는 생각이 그때부터 들었습니다. 저는 이제 디그리서를 안 쓴 지 2년 넘었는데요. 지금까지 정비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안 되고요. 기재 고장도 안 나고요. 체인도 좀 닳아가지고 새 걸로 좀 사고 싶은데 얘가 닳지를 않아요, 얘가. 심지어 MTB는 지금 3년째 쓰고 있는데 체인을 청소는 이런 칫솔 뭐 이런 거 말고요. 그 체인에 그 체결해서 빙빙 돌리는 그 도구 있어요. 한 2만원, 3만원 정도 하는 거 있는데 거기다가 디그리서 채워놓고 빙빙 돌리면은 제대로인데 디그리서 대신에 퐁퐁 넣고 돌려도 충분히 깨끗해지거든요. 그리고 뭐 흙먼지 다 제거하고 거기다가 oiling 하면 끝나요. 그리고 사실 이것조차 자주 해줄 필요도 없고요. 정비를 매일같이 하는 전문 샵들은 이런 게 필요로 할 거예요. 근데 일반 가정에서 이런 유기용제 제품이 굳이 필요할까? 제 생각은 필요하지 않다는 게 제 의견이에요. 혹시 뭐 과자나 뭐 이런 데에 트랜스 지방 0.0% 뭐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시죠? 이게 무슨 뜻일까요? 0%니까 이제 뭐 아예 없다는 뜻일까요? 아니에요. 이공계를 나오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제 유효 숫자라는 게 있습니다. 0.0001%라는 게 있으면 유효 숫자 두 자리까지만 취해라, 이런 게 떨어지면 0.00까지 포기하고 그냥 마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리고 이제 화학적으로 완벽한 물질이라는 건 없어요. 이제 가습기 살균제 같은 경우만 봐도 제조사에서 완벽하다고 해도 완벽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알아서 피해야 되는 거죠. 디그리서가 꼭 필요하다고 하면 써야 되겠지만은 가정에서 굳이 별로 필요하지도 않고 몸에도 안 좋은 거를 비싸게 사서 써야 되는 이유가 있냐는 말입니다. 제 주변 사람들은 아실 텐데 저는 자전거에다가 돈 안 아끼는 편이에요. 그래도 안 써요. 이유가 있는 거죠. 기름때 하나도 없는 완벽한 자전거를 위해서는 필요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냥 일반 유지관리 측면에서 봤을 때는 오히려 없는 게 더 올바른 정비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입니다.